안녕하세요. 코인을 하는 모든 개인 투자자들을 이끌어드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급등 코인 정보를 추천해드리는 코인대학의 단타학과 김리플 인사드립니다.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기입한 후에 제출하게 하시면 코인 흐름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면서 다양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 코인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더 좋은 정보의 밑거름이 됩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셀럽이 아니라 코인계의 악동이 되어버린 일론 머스크에서 셀럽의 바통을 이어받을 새로운 셀럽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 및 관련 코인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엘살바도르 가상화폐 승인 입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전 세계 최초로 암호화폐가 투자 상품이 아닌 법정 통화로서의 지위를 얻었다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일단 그 전에 퇴물이 되어버린 코인 악동 일론 머스크가 이제 슬슬 힘을 못 쓰게 될 거라고 감히 예측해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일론의 장난감 도지코인이라든지 테슬라 구매를 코인으로 가능하게 한다고 하면 관련된 코인들은 오를 수 있겠지만요. 여러분 또 당하실 건가요? 겪어보셨잖아요. 언제 농락해가지고 코인 주가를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면서 자기는 시세 차익 남겨먹고 전세계 서민들이 여기에 발목 잡혀 울며 겨자 먹기로 도지코인 가자만 하루 종일 외칠 수는 없다고요. 이제 슬슬 전세계 사람들이 무지성 침팬지처럼 도지코인만 매수 버튼 계속 누르면서 일론은 신이다, 일론 머스크는 나의 아버지다 외치던 세계인들도 이제 환멸이 나기 시작해요. 장난질에 분노에 찬 사람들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서 관심이 점점 떨어지고요. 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힘은 점점 줄 것이라고 예상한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얼마 전에 어나니머스가 공개적으로 저격을 했죠. 기사 같이 보겠습니다. 어나니머스 머스크의 섬뜩 경고, 너 임자 만나서 기대해. 당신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하는 장난 때문에 여러 사람의 삶이 파괴되었다며 수백만 명의 개미 투자자들은 삶을 개선하기 위해 가상화폐에서 얻는 수익에 의존하고 있다. 어나니머스는 투자자들은 물론 투자의 위험은 스스로 책임져야 하며 가상화폐 변동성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서도 하지만 당신의 트윗에서 일반 노동자들을 무시하는 게 여실히 드러난다고 지적했다.
여기 나와 있는데요. 저 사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약오르지 않나요? 무튼 어나니머스가 진짜 어나니머스인지 아니면 화가 난 투자자가 어나니머스를 사칭해서 올리는 메시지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론 머스크의 장난질에 불만을 가지고 일론 머스크의 말에 신뢰성에 돌아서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코인계의 새로운 셀럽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히 해야 되는 나라의 대표자라는 거죠. 기사 내용 보시면요. 머스크 지고 부켈레 뜨고 암호화폐 스타 세대 교체. 엘살바도르와 금융 인프라 구축 제휴를 맺은 디지털 결제 기업 스트라이크의 창업자인 잭 말러스는 엘살바도르가 가상화폐 법정통화로 채택하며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며 통합적인 개방형 결제 네트워크를 얻을 것이라며 비트코인은 개도국 경제 인플레이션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는 방법을 제공할 것이라고 부켈레 대통령의 힘을 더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날 6월 9일인데요. 코인 시장은 전체적으로 다시 강력한 상승을 했었죠. 네, 다음 기사 보시면요. 엘살바도르가 최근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자 중남미 여러 국가들이 이를 추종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아프리카에 위치한 탄자니아가 비트코인 법정화폐로 채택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여기서 이제 또 우리 정신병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로 또 투자자들 농락 중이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일단 각설하고 엘살바도르에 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게요. 중미 경제통합은행도 엘살바도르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나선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강력한 한방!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15일 오전 7시죠. 브록 피어스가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엘살바도르를 방문할 예정이고 곧 놀라운 소식을 전하겠다고요. 브록 피어스가 누구냐고요? 비트코인 재단의 회장이자 포브스가 선전한 전세계 가상화폐 10대 부자이고요. 이오스 얼라이언스, 블록원, 블록체인 캐피탈, 테더, 마스터코인의 공동 설립자인데 특히 테더는요. 지금 모든 가상화폐의 스테이블 코인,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도록 만든 코인이에요. 즉 지금 세계 금융시장으로 볼 때 달러 역할인 코인입니다. 이런 코인 시장에서 엄청나게 영향력 있는 사람과 중미 경제통합은행까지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데 엘살바도르가 법정통화로 규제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이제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주시하셔야 되는 테마, 엑스포스입니다. 엑스포스요. 최근 아마존 재팬에서 자체 개발 포스, 그러니까 포스기 아시죠? 편의점에서 물건 사면 바코드 찍는 그 포스기. 여기서 암호화폐를 결제 단말기 에스포스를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엑스포스 도입 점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램 등 20종 이상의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물건을 결제할 때 사용하는 포스기에서 이제 화폐를 가상화폐로 인정해가지고 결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테마에 관련된 코인들을 저점에 매수해놓고 보편화가 되면 급등은 따놓은 당상이라는 말이에요. 저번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도지코인 최초 상장 당시 5원 했어요. 5원 화폐 가치를 지니다가 코인계 악동 일론 머스크의 행보로 인해서 160배가 넘는 상승을 했었죠. 800원 이상까지 갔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코인들을 발빠르게 실시간 대응하면서 매수를 들어가야겠죠. 이제 실시간 시장 상황은 전부 영상에 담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의 생활의 여유를 한 단계 상승시켜줄 급등 코인 잡으러 가실 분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기입한 후에 제출하기 하시면 코인 흐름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면서 다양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코인 정보망 입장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제가 아닌 화성학과 이도지 교수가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최근 코인 시장에 무슨 이슈가 있었죠? 네, 그쵸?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코인 시장은 유의 및 상폐붐이 일고 있는데요. 업비트 살생부 아직도 38개가 남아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 다룬다고 미리 안내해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